stb 상생방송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저는 아기일 때부터 엄마가 청수 모시고 태을주 수행하는 걸 봤어요. 네 살쯤 됐을 때는 엄마가 오빠랑 저에게 수행을 알려주셨어요. 같이 수행하다가 힘들고 심심해서 눈을 뜨기도 했어요. 그래도 태을주를 읽으면 아픈 곳이 괜찮아지는 것도 느꼈어요. 도장에서 태상종도사님 어진을 보며 할아버지라고 부르기도 했는데요. 엄마가 저를 임신하기 위해 태상 종도사님께 기도를 많이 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친할아버지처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수행하다가 재미있는 체험도 했는데요. 머리가 아플 때 선정화를 심었더니 금방 낫는 걸 여러 번 느꼈어요. 수행하는 건 힘들지만 천천히 배워서 바르게 신앙하고 싶어요. 도장 도생님 모두 축하해주셨던 입도식 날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앞으로 엄마랑 오빠랑 도장에 잘 다니는 어린이 도생이 되겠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농사짓는 농부로 무신론자에 가까웠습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입도하는 아내가 불교 신앙을 할 때 사찰이나 암자까지 자동차로 데려다주며 동행하는 정도였죠. 증산도 성직자인 막내 동생. 명절이나 집안 제사에 올 때마다 상제님 진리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거실에 태을주 족자를 걸어놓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며 자연스럽게 상제님 진리를 받아들이는 계기가 됐습니다. 어려서부터 말썽 없이 얌전하게 자란 동생은 직장에 다닐 때 가족들을 위해 항상 베풀기만 했습니다. 좁은 식견에 대기업에 다니다가 사직하고 성직자의 길을 걷는 것이 안타깝기는 했지만 착하고 사랑스러운 동생이 전하는 상제님 진리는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입도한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 멀리하고 있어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내가 불교 신앙을 모두 정리하고 상제님 진리를 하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이번에 저도 함께 입도하기로 마음먹었죠. 착하게 자란 동생에 대한 믿음과 무엇보다 상제님 진리가 좋았거든요. 농사일 탓에 쉽지는 않겠지만 앞으로 동생이 집에 설치해준 엠피쓰리 오디오 도전 말씀과 주문을 들으며 온 가족이 상제님 진리를 잘 닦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상제님 진리를 접한 것은 지금으로부터 이십육 년 전인데요. 하루는 아들이 엄마, 좋은 수행법을 알게 됐어요 라고 말하며 태을주를 알려주더군요. 순간 감동은커녕 이게 뭐지 싶어 거리감이 들었고 그때부터 아들의 신앙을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제가 기독교 신앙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채로 아들은 성인이 됐고 예전과 다르게 점점 응원하는 입장으로 바뀌었는데요. 결혼 이후 증산도 성직자로 자리 잡은 아들의 모습이 너무 좋았거든요. 하지만 선뜻 입도하지는 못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추석에 집에 온 아들이 진지하게 건넨 말. 저희 부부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 어머니도 함께 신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평소보다 간절한 어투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해줬는데요. 빗꽃으로 나와 남을 치유한다는 말에 흥미가 생기면서 한번 알아나 보자 싶은 마음에 도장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저와 아들을 반갑게 맞이해 주신 수호사님은 기본 진리교육을 해주셨는데요. 평소 가졌던 궁금증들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정성껏 교육해 주신 수호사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도전을 열심히 읽어 기독교에서 풀지 못했던 많은 숙제를 해결하고 참진리를 깨우치고 싶은데요. 아울러 신선도통 수행법을 전수하여 우리 가족을 지키고 세상 사람들에게 널리 전하는 도생이 되겠습니다.
저는 친형인 광주 오치도장 김도생을 통해 도전과 여러 진리서적을 읽고 다가오는 후천 가을 개벽 소식도 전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상제님 진리를 인정하게 됐고 수행도 곧잘 따라하곤 했습니다. 빛꽃 수행에 큰 은혜도 입었습니다. 심장이 안 좋았던 적이 있었는데 심장에 손을 대고 주문을 읽었더니 신기하게도 많이 호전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넘어지면서 머리를 심하게 다쳐 하마터면 생명을 잃을 뻔한 적이 있는데요. 조상님이 보살폈다 라는 주변 사람들의 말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상제님 도생이 아닌 지인에게 그런 말을 들으니 형이 전부터 해줬던 조상님 음덕 관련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오래 전부터 형이 여러 번 입도를 권유했지만 제가 워낙 낯을 가리는 성격인지라 사람들과 어울리는 일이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도장을 방문하거나 도생님들을 만나는 것도 꺼려졌습니다. 그래도 형은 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일 년에 기껏해야 몇 번 만나는 상황인데도 볼 때마다 상제님 진리를 전하며 입도를 권유했던 형. 이번에는 차마 거절할 수 없어 용기를 냈습니다. 어렵게 도문에 발을 들인 만큼 도전 독서와 진리 공부, 그리고 빛꽃 수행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제 고향은 경기도 여주로 군복무를 마친 후 곧장 일본에 갔습니다. 불교 신앙과 한자 사용 등 평소 동경하던 곳이었는데다 한국에서의 삶이 넉넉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과 일본을 왕래하며 사업을 해서 성공하겠다는 의지가 컸었죠. 처음 일본에 갔을 때는 주점에서 일했는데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통일교에 입교하게 됐습니다. 평소 기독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지만 한국 전통문화와 역사를 존중하는 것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동학혁명을 하나님의 크신 섭리라고 가르치더군요. 몇 년 지나 일본 여성과 교단 내에서 결혼까지 하여 가정을 꾸리게 됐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통일교와 멀어졌고 주위 목사님들의 권유로 기독교 신앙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마저 십 년 정도 지나면서 그만두고 말았죠. 제가 상제님 진리를 처음 접한 것은 일본에 살 때 지인이 휴대전화로 안경전 종도사님의 환단고기 북콘서트 프로그램을 보여준 덕분인데요. 나중에 육십 세가 넘으면 한국에 가서 살아야 할 텐데 그때 증산도에 다녀야겠다 다짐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갑자기 이혼하면서 결국 귀국하게 됐습니다. 이후 한동안 울적하기도 하고 만날 친구도 없어서 티비만 열심히 보던 중 우연히 상생방송을 발견했습니다. 마침 종도사님께서 환단고기 북콘서트에서 증산도는 참 동학이라며 진리를 전해주고 계셨는데요. 그날부터 상생방송만 시청하게 됐습니다. 마음은 있었지만 귀국 후 한동안 직장 등 여러 문제로 신앙은 생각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밤마다 꿈에 돌아가신 어머니와 조상님들이 자꾸 나타나시는 탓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두려워 아예 티비나 책을 보며 밤을 지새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방송을 보며 수행도 따라해보고 조상님께 죄송스러운 마음이 생겨 고향 여주에 가서 산소 벌초와 시제도 지냈습니다. 종중도 수시로 찾아갔죠. 상제님 진리 가르침대로 조상님을 잘 모시려고 노력했더니 잠자리가 한결 편해지더군요.
하루는 어느 프로그램에서 고향 마두도장 도생님이 게스트로 나와 자신의 신앙 이야기를 하는데 저와 같은 남양 홍씨여서 더욱 반가운 마음이 들더군요. 그동안 도장에 불쑥 찾아가고 싶어도 쑥스러워 차일피일 미루기만 하다가 나와 본관이 같은 도생님이 있으니 이참에 도장에 한번 가봐야겠다 용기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는 곳에서 가까운 고향 마두도장에 연락한 다음 바로 방문했죠. 현수호사님과 방송에서 봤던 홍도생님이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내 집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도장에 가서 현수호사님께 기본진리 교육을 받았는데 집에서 아무리 귀를 쫑긋하며 티비 시청을 해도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을 속 시원하게 밝혀주셨습니다. 특히 감동한 진리 내용! 천지개벽은 인간의 힘으로는 막기 어렵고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으며 자신의 조상과 민족신을 잘 모셔야 한다. 지금까지 참진리를 제대로 알지 못했던 지난날이 한스러웠고 왜 이제야 찾아왔을까 후회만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도장에서 도전을 구매하여 읽으면서 상제님, 태모님 말씀을 생생하게 느꼈습니다. 그렇게 삼 주 이상 도장에 가서 진리 공부와 수행을 하며 입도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일심을 다해 신앙하겠습니다.
저는 전북 정읍에서 일남 삼녀 중 둘째로 태어나 여섯 살 때 부모님을 따라 경기도 의왕시로 이사했습니다. 정읍에서 살던 때의 기억은 가물가물한데요. 다만 심하게 넘어져 생명이 위급한 상황이 있었는데 어떤 분이 나타나서 머리가 땅에 닿지 않도록 받쳐주신 덕분에 살아난 기억이 선명합니다. 조상님의 손길이었으리라 짐작되네요.
저희 집안은 친가나 외가 모두 불교 신앙을 하셨는데요. 유년 시절 사찰에 가시는 할머니를 소풍 가는 마음으로 따라다니곤 했죠. 외할머니는 큰 신을 모시며 매우 영험하셨던 무속인이셨는데요. 지금도 천상에서 자손들을 위해 기도하고 항상 보살펴 주신다는 것을 체험적으로 느낍니다. 저를 상제님 도문으로 인도해 주신 정도생님. 십삼 년 제주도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만난 사이인데요. 처음에는 몰랐지만 인터넷에서 증산도 신앙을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당시에는 상제님 진리를 제대로 몰랐던 탓에 별로 좋지 않게 생각했죠. 그렇게 지내다가 팔 년 전 포항으로 이사하고 난 이후 언젠가부터 잠자리에 들면 이상하게 눈앞이 환해지면서 잠을 이룰 수 없게 된 거예요. 거주지는 옮겼지만 정도생님과는 계속 연락하며 지냈던지라 하루는 불면증으로 힘들다고 호소했더니 태을주를 읽어보라고 권유하시더군요. 절박한 마음에 가르쳐주신 주문을 읽었더니 놀라운 치유 체험을 하게 됐는데요. 저를 잠 못 들게 했던 하얀 빛이 황금색으로 바뀌면서 그 밝은 불빛이 제 몸속으로 확 밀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 일을 계기로 신기하게도 지독했던 불면증이 깨끗하게 사라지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후 지금까지 이 년 육 개월 정도 계속 시천주주와 태을주를 읽고 있는데요. 동방신선학교 회원가입도 하여 시간 나는 대로 끊임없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부이면서 경제활동을 하다 보니 시간 여유가 별로 없어 많이 읽지는 못해도 끊임없이 수행해서였을까요? 빗선으로 이루어진 부처님 모습과 홍매화처럼 아름다운 꽃들이 온몸에서 불꽃놀이하듯 펑펑 비폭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늘을 훨훨 날기도 하고 예쁜 고래가 헤엄치며 노니는 큰 물속에서 함께 놀기도 하는 등 신비한 체험을 많이 했습니다. 이후 저의 하단전에 태을주 조화 빛기운이 뭉쳐서 바다 같은 물이 보였고 홍매와 같았던 꽃도 우주의 빛꽃, 선정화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체험할 때 선명하지 못하고 뿌옇게 보여서 좀 답답한 마음에 정식으로 입도해서 제대로 수행해봐야겠다 결심했습니다. 천지 부모이신 상제님과 태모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나는 입도식. 시천주주와 태을주를 정식으로 전해받아 참도생의 길을 걷는 중요한 예식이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입도하여 천지의 조화 기운을 제대로 받으면 더욱 선명한 체험을 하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후천개벽 진리, 상제님 진리, 올바른 수행과 도전 탐독을 통해 확신을 가지고 전한다면 비록 지금은 별 관심이 없는 가족들도 저와 함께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가가도장의 꿈도 이룰 수 있겠죠. 저를 위해 천상에서 육십 년 동안 쉼없이 기도하고 인생의 종착역 상제님 도문으로 인도해 주신 조상님들, 천도지성을 올려드려서 이제는 제가 상제님 도문으로 입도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조상님과 저희 자손들이 함께 성공하는 성스러운 가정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저를 만났던 십여 년 전부터 상제님 무극대도로 인도하시기 위해 한없는 정성을 다하셨을 정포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쯤 상생방송을 접하며 상제님 진리를 알게 됐습니다. 기독교와 가톨릭 신앙을 하는 가족과 다르게 오랫동안 진리를 찾아 방황하다가 불교 방송을 보기 위해 채널을 돌리던 중 우연히 발견한 것이었죠. 궁금증이 생겨 계속 시청하다가 진리 서적을 무료로 보내준다는 자막을 보고 바로 신청해서 받았지만 수박 겉핥기식으로 대충 읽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관심이 시들해지면서 방송 또한 간간히 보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온 신경이 생계유지 활동으로 향해 있었습니다. 이후 오 년 정도 지났을 무렵부터 지금까지 매달 한 번씩 안부와 진리 내용에 관한 문자를 보내주신 분이 있습니다. 고마운 마음은 가지고 있었지만 애써 무시하고 살다가 이제 술과 담배를 끊고 도장에 가야겠다 결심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몸에 이상이 생긴 탓이었죠. 그래서 마음을 가다듬고 그동안 소식을 주고받던 분께 연락하여 사정 설명을 했는데요. 반가워하며 흔쾌히 도장 방문을 승낙해 주셨습니다. 약속 날짜에 가서 보니 그분은 놀랍게도 도장을 책임지는 수호사님이시더군요. 그날 신앙상담 이후 매일 도장에 가서 고수호사님과 상제님 진리 공부를 했는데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만큼 너무도 쉽게 알려주셔서 재미있었습니다. 이후 자연스럽게 입도하게 된 건데요. 앞으로 일심으로 잘 닦아 상제님, 태모님, 태상종도사님, 종도사님 은혜에 보은하는 참된 도생이 되려고 합니다.